가격은 기존 슈퍼세이브와 안녕하세요, 진성은입니다. 오늘은 지인스퀘어 강남에 나와 있습니다. LG지인에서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초청받고 왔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오, 쇼룸을 되게 잘 해놨네요. 자, 신제품은 이 층에 있다고 하니까 같이 올라가시죠. 자, 이 샤시라고 하는데요. 와, 여러분들 정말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추구하는 인테리어 디자인이 선과 면 이런 거를 정말 간결하게 디자인하는 거를 제가 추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 샤시들 기능은 정말 좋은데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이렇게 제가 <laughs> 인테리어 할 때 풀어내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근데 LX지인에서 저희 이 디자인적인 문제들을 모조리 해결했다고 합니다. 보이세요? 자, 다른 거 다 좋은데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여기 여러분들 프레임 있죠? 원래 프레임이 이렇게 두껍게 여기 나와 있어야 돼요. 근데 프레임이 구 밀리미터 문선 문틀 하듯이 이렇게 얇아졌습니다. 뭐 이 베젤리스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의 LX지인이 유일합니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 이 프레임도 얇아졌어요. 훨씬 얇아졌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프레임하고 유리 사이에 원래 뭐 있죠? 여기 실리콘 있잖아요. 실리콘. 이 실리콘을 없앴어요. 유리 가스켓을 이용해서 유리를 프레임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실리콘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발코니, 베란다, 세탁실 같은 데 가보면 이 유리 실리콘 아래쪽 곰팡이 까맣게 펴있는 거 아시죠? 이거는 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샤시입니다. 그래서 유리와 프레임 사이에 실리콘을 없앴다. 그 다음 여러분들 원래 LX지인이 창문 열 때 이지 오픈 기능이 있어서 되게 가볍게 열 수 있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똑같이 적용이 됐고, 이 손잡이가 딱 자동 잠금이 되는데, 자, 여기 보세요. 이 스트라이커가 원래 십육 밀리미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어요. 검정색으로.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매립을 해버려서 플랫하게 맞췄습니다. 그래서 되게 눈에 거슬리지 않아요. 이 프레임하고 색깔을 딱 맞추니까 잘 안 보입니다. 음. 그리고 대박인 거, LX지인만 나오는 이 윈드 클로저 있잖아요. 이것도 안 보이게 이 안쪽으로 감췄습니다. 이 안쪽으로 감춰서 이렇게 딱 창을 잡아주는 건데, 자, 여러분들 샤시 지금 가보셔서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보세요. 덜컹덜컹 하시는 분들 있죠. 샤시 바꾸셔야 됩니다. 태풍이 불면은 샤시가 이렇게 덜컹거리다가 유리창이 깨져요. 그럼 큰일 난단 말이에요. 그 앞에 있으면 진짜 인명사고 납니다, 여러분.
근데 LX지인 창호는 윈드 클로저가 있어서 이렇게 흔들리지도 않고 튼튼하게 샤시를 붙잡아 주기 때문에 어, 바람이 세게 불어도 안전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간결하게 속 안에 숨겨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엘엑스 창호의 방충망은 이렇게 잠금장치가 있잖아요. 이걸 열고 보면, 자, 여러분들 대박! 여기 원래 물 빠짐 구멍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다이소에서 여기다 검정 색깔 그 방충 스티커 붙이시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LX지인에서는 프레임하고 똑같은 컬러의 방충 배수캡을 이렇게 달아준다고 해요. 어때요? 대박이죠? <laughs> 대박입니다 진짜. 제가 항상 이 마음에 두고 있었던 이 모든 그런 갈증들을 다 해결해 준 느낌이에요. 진짜 좋네요. 그리고 또 여기에 원래 까만 색깔 캡 있는 거 아세요? 이렇게 두껍게 튀어나와서 캡이 있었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미니멀하게 간결하게 이 프레임하고 컬러를 맞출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샤시가 원래 이렇게 열리면 탁 잡아줘야 돼요. 더 이상 열리지 않게끔. 그냥 이 앞쪽에 눈으로 보이게 알루미늄 컬러와 검정색 고무로 되게 보기 안 좋았거든요. 그걸 뒤쪽으로 숨겼다고 합니다. 여기 뒤쪽으로. 그래서 샤시가 더 이상 열리지 않게 스토퍼가 원래 앞쪽에 있는 걸 뒤쪽으로 옮겨서 앞에서 봤을 때, 아, 저희 디자이너들은 속이 후련합니다. <laughs> 속이 후련. 이런 거를 다 해결해서 샤시 신제품이 나왔대요. 자, 그러면 그래서 가격이 얼만데, 그러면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고 신제품이 나왔으면 가격이 많이 비싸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가격 궁금하시죠? 제가 가격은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샤시 원래 여기 사십오 도 이렇게 접합 부위가 필름 샤시는 여기가 하얗게 이렇게 보여요. 화이트 라인이 생기거든요. 근데 지금 이 뷰프레임 창은 이 화이트 라인까지 완벽히 없앴다고 합니다. 대박이에요. 그 다음 거실 발코니로 나가는 분합창 있잖아요. 음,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거실 발코니가 있고 거실 발코니와 거실을 나누는 이 분합창이 있어요. 방도 똑같죠? 발코니로 나가는 이 샤시는 항상 이런 분합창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턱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LX지인에서 이 턱을 없앴습니다. 원래는 발코니로 나갈 때 어떻게 하죠? 열고 이렇게 나가죠. 그때 여기 발가락 톡 걸리면 발톱 깨지는 거 아시죠? <laughs> 발톱 깨져보신 분 있을걸요? 원래 이렇게 턱 하고 아 이러는데 여기는 이 턱을 바닥하고 이렇게 플랫하게 맞춰서 프레임을 맞췄고, 그 다음 여러분들 대박인 게 원래 이 샤시 레일 이 부분이 이렇게 막 홈 엄청 파여 있어서 여기에 먼지 막 엄청 쌓이고 여기 딱 밟으면 발바닥 저절로 지압되잖아요. <laughs> 이렇게 아픈데 프레임을 이렇게 플랫하게 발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 놔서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기능적으로도 어, 청소하기 편하게 이렇게 딱 만들어 놨죠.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음.
여러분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자, 기존 엘엑스 슈퍼 세이브 샤시에서 뭐 단순히 몇 가지를 바꾸고 업그레이드를 한 수준이 아니라 아예 신제품입니다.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가격은 기존 슈퍼 세이브와 동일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엔요, 앞으로는 LX지인의 뷰프레임 창호가 대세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 성수동 현장에 지금 이 똑같은 모델이 시공되고 있거든요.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시공된 모습은요, 저희 현장 마감 후에 리뷰 영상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